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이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너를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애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은 조용히 그대 위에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오늘은 잠언 2장입니다. 잠언 2장. 내 아들아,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내게 간직하며 내 길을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춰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며 여호와 경외함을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안전한 지혜를 예비하시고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나니 대저 그는 정의의 길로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네가 공의로 정의로 정직으로 모든 길을 깨달으시라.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에 즐겁게 할 것이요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약한 자의 길을 패역으로 말하는 자에게 건너내리라. 이 무리는 정직한 길을 떠나 어두운 길로 행하며 행악하기를 기뻐하며 악인의 패역을 즐거워하나니 그 길은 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의 음녀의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을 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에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잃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니라. 지혜가 너를 선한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로 지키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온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대로 우리 주님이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말씀은 일의 일점 하나라도 없어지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아버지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와 명철이 더하게 하여 주셔서 지혜가 주는 유익을 늘 마음에 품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늘 저를 지켜주시니라 아버지 기도하여 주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성부의 하나님, 성자의 예수님이 성령님께 영광, 처음과 이제와 영원토록 주님께 영광. 믿음, 사랑, 소망, 아버지 지혜, 담대함 여러 가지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근심 걱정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성령으로 힘입어 뭐든지 되는 줄 믿습니다. 지혜의 영과 아버지 기도의 영이 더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가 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이 생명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립니다. 아멘.